성공은 노력의 총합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특히 부자가 되는 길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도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부자의 삶을 하나의 정답처럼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가의 루틴을 월급 생활자가 따라하고 투자자의 사고방식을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흉내냅니다. 이렇게 시작부터 맞지 않는 부자의 유형을 선택하면 아무리 성실해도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현실에서 부자는 하나의 모습이 아닙니다. 시간을 레버리지로 쓰는 부자가 있고 전문성을 축적하는 부자가 있으며 위험을 감수해 자본을 굴리는 부자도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성향과 환경을 보지 않고 가장 화려해 보이는 부자의 모습만 좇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밤까지 바쁘지만 방향은 틀어져 있고 노력은 쌓이지만 자산은 늘지 않습니다. 부자는 더 많이 움직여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방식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에게 맞지 않는 선택을 빠르게 버립니다. 남들이 하는 방법이 아니라 자신이 오래 버틸 수 있는 방식을 고릅니다. 누군가는 느리지만 안정적인 축적을 택하고 누군가는 빠른 실패를 감당하며 도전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부자의 습관은 동기부여 영상으로만 끝나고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부자가 되는 습관은 남의 인생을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구조를 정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정보가 아닙니다. 어떤 부자의 유형이 내 인생에 맞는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는 어디까지인지, 내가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은 무엇인지, 내 시간이 어디에 가장 큰 가치를 만드는지부터 정해야 합니다. 이 선택을 미루는 순간 성공은 계속 남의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부터 부자를 부러워하지 마시고 당신 인생에 맞는 부자의 유형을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 하나가 앞으로의 모든 결과를 바꾸게 됩니다.